이번 도착역은 B1A4역입니다. 크게 나온 동안 B1A4 관련된 문제를 상대방이 3분 안에 5개 이상 맞히면 성공이에요. 네. 패스 기회는 한 3번 정도 드릴게요.
네.
또 이번 게임은 저와 공찬이가 함께하는 게임인 만큼 B1A4와 관련된 문제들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각자 인이어의 노래가 나오는 동안 완벽하게 차단할 거고요. 바나들에게도 저희 인이어에 어떤 노래가 나오는지 알 수 있게 노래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실 이 고요 속의 외침이란 게임이요, 제가 좀 자신이 있어요. 못하는데 몇 안 되는 잘하는 게임 중에 하나예요.
그거 오락실에서 엄청 잘했잖아요.
네, 저도 양쪽 인이어를 끼고 네, 한번 테스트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해봐, 말해봐.
시작한 거야?
말해봐.
말하고 있는데? 말하고 있는데?
하나도 안 들려. 하나도 안 들려요. 네, 지금 하나도 안 들립니다. 그러면 시작해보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공연장, 무대,
이거
흰물결 아트센터,
이거 그 너 팬미팅 이름,
생일 팬미팅, 공찬데이,
그건데
해피 공찬데이,
너 고향, 너의 고향,
너에게 들어간다?
너의 고향, 너 고향,
내 노래, 너에게 물들어간다.
아니, 너가 태어났어. 너가 태어난 고향.
다이빙?
너가
산들이요?
아니, 너가 여기서 태어났어.
응애.
너가 태어난 고향.
자고.
아니, 패스. 우리의 B1A4 뜻. 야, 우리 B1A4 뜻.
랩하고 있는 것 같은데?
B1A4 뜻. 뜻.
이산들! 심장! 심장!
신우, 너 좋아하는
게임! 배틀그라운드?
정답! 그 수박인데.
수박?
수박 정답! 정답! 이거 패스 패스 패스. 우리 나야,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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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야, 봐보라고. 우리 나 입대하고 낸 싱글.
군대! 내가 간대?
아니야, 나 입대하고 낸 싱글.
내가 말한대?
우리 파란 그 있잖아. 비가 와요 우산이 비.
같이 걸을래요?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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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바라는 날?
아, 정답. 바라는 날. 너 생일, 너 생일.
너에게 물 들어간다?
너의 생일.
향기?
너의 생일. 너의 뭐 약간 이거
고향? 케이크?
생일인데 며칠이야, 며칠이야?
케이크?
며칠이야, 며칠?
생일? 8월 14일?
정답. 정답, 정답, 맞잖아. 너
광야로 걸어가.
인스타.
수첩.
너 인스타 아이디.
휴대폰, 핸드폰, 사진. 어려워. 어려워. 그래도 좀 많이 맞춘 것 같은데요? 그죠? 아, 실패.
아, 목 아프다, 이거.
아, 3개 맞춘 건, 아, 5개였어요?
아, 실패야?
다섯 개를 맞추는 거였구나. 아, 5개, 3개인 줄 알았어. 아,
아니, 하다가 중간에 춤을 왜 추는 거야?
갑자기 나와가지고.
아, 반대로?
넥스트.
그러면 반대로 딱 한 문제만 해보자. 반대로 한 문제만 해볼까?
아, 좋아요. 그럼 여기서
여기서 해볼게, 그냥. 나 반대로 한 문제만 해볼게, 한 문제만. 세 문제? 두 문제? 지금 시간이 없어.
감사합니다.
나는 바로 맞추지.
내 거 인스타 아이디.
공찬이다!
우리 인사할 때 구호. 우리 인사할 때 구호.
Let's fly!
내 솔로곡.
솔로곡?
내 솔로곡.
너에게 울더라 간다?
와.